지렁이가 꿈틀꿈틀한다. 들어간다.
에이.
응.
이 땅이 좋아서 그래. 흙이.
야, 땅속에 들어가려고 저게. 야, 어디가?
그래, 종근이 고는 건 돼요.
에?
그런 거는 된다고.
이러고 심으면 된다고?
예, 예. 이런, 이런 것들은 지금 뿌리에서. 근데 이게 이제 근, 햇빛을 의해서 다 사는데, 이게 햇빛이 안 말라 죽게끔 하면 되는데, 그럼 살아요.
예. 그럼, 그럼 일 인분도 나오면 되겠네. 일이 조금만 나오고 해갖고.
예, 예. 그렇게 하든지. 지금 뿌리가 다 내렸잖아.
땅속으로 들어가는 지렁이.
아, 이게, 이게 지금 사, 된다고, 열려, 다 된다고야?
종근 하면 돼요.
오, 꼬리가 다, 다 들어가 간다.
그래요? 여기다가 놔볼까?
더 이상 안 들어간다, 얘가.
그래, 이번에.
원래 이제 땅속 줄기를 잘라가지고 꽂아 놓으면은 거기서 뿌리 내려갖고 그거가 모종하면 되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보면은 꽂아 놓으면 햇빛이
어, 여기도 또 있다.
음.
강하니까 햇빛이 강해서 말라 죽어서 그렇지.
응.
그래, 나 옆에 화분 타고 올라온 내 봤는데, 저 화분을 한 게 이게 논다, 이가. 이 하다,
손가락파노. 지렁이 있는데.
이게
그 지렁이 들어갔다 봐.
지렁이 여기 있네.
에이, 징그럽다.
에이.
징그럽기는. <laughs> 이런 거 말이죠.
징그럽다. 예, 예, 그런 것도 다 돼요.
어. 하수오 뿌리가 종근이, 하수오가 번식을 해서 지금 하수오 화분을 만들려고 종근을 찾고 있습니다.
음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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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.
근데 지렁이들이 땅이 좋은지 지렁이들이 음,
<laughs>
근데 이 하소 봐봐.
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
쌍난 거 봐봐.
어.
그게 다 하수오가요.
예, 이 하소 모종.
아, 도라지 화분에 하수오가 막
이, 이 도라지는 옆에 놔두면 안 되겠다.
그러게 도라지 뿌리가
점령,
햇빛, 햇빛 때문에
안 되겠네.
어, 점령 당하겠다.
음.
그럼 얘들 하면 되겠네.
종근을 좀 많이 해가 화분을 증식을 많이 해야겠다.
얘들, 얘들, 이, 이,
이부, 이 하,
자, 예.
얘는 살 떠면 되겠다.
<laughs> 나중에 되면 여기 그걸로 떠내야 되겠네.
우리, 우리 마당에 하수오 밭이 되겠네.
그, 몇 해 전에 그, 저, 우리 밭에 한 줄 심어봤잖아요. 아직도 그 올라와. 다 군데군데서.
오늘은 도라지도 심고 하수오도 심고 도라지 재배 농장에서 하수오 농장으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?
그러게요.
깊이 팍팍 봐봐요.
이것도 밑에서 내려왔는데.
그러니까 밑에서 내려왔어.
하수오 번식력이 정말 좋다.
장난 아니야.
그럼 얘들은 이대로 심으면 된단 말이죠.
예, 그대로 심어 피세요, 그냥.
음,
밑에 뿌리 다 챙겼잖아, 지금.
얘도 되나?
올해는 하수오도 정식을, 화분 정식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
얘가 삽질에 더 일났다.
어. 이 화분 속에 있는 하수오는 얼마나 많이 컸을까요?
다 해보자.
응?
<laughs> 하나 뜯어보자.
캐부 안 돼! 아직까지 삼 년 안 됐단 말이야.
내년도에 삼 년이다. 내년.
진짜 그 가격 올라왔네.
이게 하수, 하수오 화분인데요. 저 하수오인데요.
그거.
이렇게 넝쿨이 굵직하게, 네, 화분이 꽉 찼어요.
화분은 꽉 채웠습니다.
오,
얘도 웃기로 줘야, 웃그러면 줘야 되는데.
하수오 넝쿨이 제 키보다 더 큽니다. 하수오도 잘 자라기를. 여기는 지리산별마루 집입니다. 저희 앞마당이에요. 감사합니다.